윤석열 정부와 국민의힘은 핵오염수 조기 방류 요청 여부를 명확하게 밝히십시오. 어제 박구연 국무조정실 국무1차장은 일일 브리핑을 통해 우리 정부는 일본 측에 조기 방류를 요청한 사실이 전혀 없다며 일본 아사히신문 보도를 부인했습니다. 그러나 아사히신문의 기사 원문은 요청의 주체를 분명 정권과 여당 내라고 언급하고 있습니다. 이에 정부 차원에서는 여당의 요청 여부를 모르는 것이냐는 기자의 질문에 박 차장은 정치권 부분은 굳이 언급을 안 했다고 대답했습니다. 윤석열 정부는 무엇 하나 제대로 점검하고 명확하게 설명하는 법이 없습니다. 도대체 조기 방류 요청 여부에 대해 정권의 어느 범위까지 사실관계를 파악한 것입니까? 박 차장의 설명대로라면 여당은 여당대로 따로 해명해야 합니다. 정권과 여당 내라고 밝힌 아사히신문 보도를 정면 반박하려면 대통령실과 행정부, 국민의힘까지 모두 확인해야 합니다. 만약 전체를 대상으로 사실 여부를 확인했다면 아사히신문을 상대로 정정 보도를 요구하십시오. 해당 보도는 핵오염수 방류를 반대하는 주변국과 심각한 갈등의 소지가 돼 대한민국의 국익에 중차대한 불이익을 줄 수 있는 사안이기 때문입니다. 윤석열 정부는 우리 야당과 언론에는 추상 같은 칼끝을 들이대면서 일본 정부와 언론에는 제대로 된 말 한마디 못하는 이유가 대체 무엇입니까? 윤석열 정부와 국민의힘은 일본 측에 핵오염수 조기 방류를 요청했는지 국민 앞에 분명히 밝히십시오. 적당히 뭉개고 넘어갈 심산이라면 국민의 저항과 심판에 직면하게 될 것입니다. 이상입니다.